시편 103편 1절에서 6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그가 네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네 모든 병을 고치시며 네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좋은 것으로 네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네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여호와께서 공의로운 일을 행하시며 억압당하는 모든 자들을 위하여 심판하시는도다. 아멘. 이것은 우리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당인교회 성도 여러분, 2022년도 한 해에는 정말 좋은 일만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농담이 아니고 정말 좋은 일만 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의 각 가정이, 그리고 우리 교회가 항상 좋은 일, 좋은 소식만 들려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베푸시는 데 있어서 인색함이 없으신 분입니다. 하나님의 창고에는 긍휼과 그 자비하심과 그 사랑이 무한하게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유한한 게 아니라 무한합니다. 끝도 없습니다. 그 끝도 없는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 그리고 사랑을 우리에게 아낌없이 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누구나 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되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의 은혜, 오늘 성경 말씀은 크게 5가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모든 죄악을 용서해 주시는 은혜입니다. 3절 상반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가 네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주님 앞에 나아가면, 주님의 십자가 앞에 나아가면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받습니다. 십자가의 보혈로 용서받지 못할 죄가 없습니다. 용서받지 못하는 죄악은 주님 앞에 나아가지 않는, 주님 앞에 나아가지 않을 때에만 그 죄악을 용서받지 못할 뿐이지, 누구나 주님 앞에 나아가면, 십자가에 나아가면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인 것이죠.
주님의 보혈이 우리를 정결하게 하고 자유하게 한다는 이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죄로부터 자유한 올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그리고 두 번째 은혜는 모든 질병을 고쳐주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3절 하반절 말씀에 네 모든 병을 고치시며, 우리 주님은 싸매시고 고치시고 치료하시고 치유하시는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 어떠한 박사, 의사보다도 인간을 창조하셨기에 사람에 대해서 너무나도 잘 아시는 우리 하나님, 그 하나님의 손길이 닿으면 못 고칠 질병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올 한 해 여러분에게 이 하나님의 치료의 은혜, 치유의 은혜, 회복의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은혜가 있습니다. 세 번째 은혜는 어떤 위기 상황 가운데서도 건져주시는 은혜입니다. 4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인생을 살아가면서 위기가 없으면은 그거보다 더 좋은 것은 없겠지요. 그러나 순간순간 어려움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어려움의 상황 가운데서 우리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또한 모든 상황 가운데서 건져 주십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에 또한 이루지 못할 일이 없으신 하나님이시기에 어떤 상황 가운데 있든지 우리를 건져 주실 수 있는 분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 무한하신 능력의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고 또한 이 하나님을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다고 말하죠. 그리고 또한 사방이 막힌 것 같다 할지라도 하늘이 뚫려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에게 그 구원의 은혜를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2022년도 한 해 우리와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 은혜가 있습니다.
아멘.
주님의 네 번째 은혜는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는 은혜입니다. 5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좋은 것으로 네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우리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좋은 것으로 우리에게 채워 주신다 말씀하십니다. 문제는 우리가 과연 준비되어 있느냐의 문제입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현몽하여 물어보십니다. 너에게 무엇을 줄까? 솔로몬은 준비된 대답이 있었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오늘 기도할 때 오셔서 너에게 올해 무엇을 줄까 물어보신다면 여러분은 무엇을 준비하고 계십니까? 어떤 대답을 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선하신 하나님, 우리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문제는 과연 나에게 준비가 되어 있느냐, 그것을 받을 그릇이 준비되어 있느냐.
사랑하는 당인교회 성도 여러분, 그릇을 준비해 놓고 닦아놓으면 반드시 하나님의 은혜가, 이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2022년도 한 해 여러분 마음의 소원이 그리고 기도의 제목이 이루어지는 한 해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로는 주님의 은혜는 결국에는 모든 것을 결산하시고 갚아주신다는 은혜입니다. 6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공의로운 일을 행하시며 억압당하는 자들을 위하여 심판하신다. 공의로운 일이라는 것은요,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선한 일을 한 자에게는 선한 열매로, 악한 일을 한 자에게는 악한 열매로 갚아주신다는 것이죠. 아브라함에게 이런 축복을 하십니다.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축복하겠고 너를 저주하는 자 내가 저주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의 통로로 삼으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또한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혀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당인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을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2022년도 한 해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은혜를 덧입혀 주신다는 이 하나님의 말씀이 올 한 해 우리 가운데 함께하고 말씀을 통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으로 하나님에 대한 놀라운 경험을 체험을 하는 이 2022년도 한 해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은혜를 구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 2022년도 한 해를 기도로 시작하는 저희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붙들어 주옵소서. 하늘 문을 여시고 하늘의 신령한 것으로 우리 가운데 채워주시며 또한 땅에 기름진 것으로 저희에게 채워주옵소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 주시는 이 하나님의 축복이 남김없이 다 이루어지는 올 한 해가 되기 원하오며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